안녕하세요. 정동원을 사랑하는 우주총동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십칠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열린 음악회 천사백사십칠 회에 정동원이 출연했습니다. 바다로 세계로 울산 조선소 특집편으로 꾸며진 이날 방송에서 정동원은 지난 일 일 발매한 신곡 독백 무대와 더불어 두 번째 미니앨범 사내의 타이틀곡인 뱃놀이 두 곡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블랙 컬러의 슈트 차림으로 등장한 정동원은 남성미가 물씬 느껴지는 훈훈하고 성숙한 비주얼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폭풍 성장에 보고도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어 독백을 열창하며 아련하고 짙은 감성을, 뱃놀이 무대에서는 흥겨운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각각 상반된 매력으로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이날 방송에는 정동원을 비롯해 리베란테, 정동하, 써니 에스유엔엔아이, 김혜연, 권은비, 원어스 오엔유에스, 바비큐, 김경호 밴드 등이 출연했습니다. 정동원은 오는 구월 이십일 리메이크 곡으로 편성된 미니앨범 소품집 브이오엘 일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앞서 정동원은 지난 일 일 선공개 신곡인 독백을 발매하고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독백은 정동원 특유의 애절한 감성과 쓸쓸한 가을 분위기가 돋보이는 곡으로 장윤정의 어머나, 임영웅의 인생찬가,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 등 수많은 명곡들을 배출하며 히트곡 제조기로 불리는 작곡가 윤명선의 곡으로 발매 전부터 이목을 모았습니다. 한편 정동원의 리메이크 미니앨범 소품집 브이오엘 일은 오는 이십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됩니다. 정동원의 리메이크 소품집 브이오아이 일 대박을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